자, 선수 양귀마네요. 자, 마진출하고. 자, 졸 살려야죠. 자, 성수 양귀마 상대할 때도요, 초반이 가장 중요하죠. 초반만 제대로 형태 갖춰버리면은 원앙마가 양귀마한테 질 일이 없어요. 질 수가 없지. 원앙마의 자존심. 양귀마한테는 지면 안 되죠. 왜냐하면은 자존심 상하니까. 자, 이제는 형태 다 갖추잖아요, 이제는. 이런 형태면은 뭐 원앙마가 질 일이 없어요, 이거는. 원앙마가 질래야 질 수가 없지, 이거는. 자, 밀어서. 자, 대처하려고 하는 거죠, 이거는 상대가. 자, 차달라고 하고. 자, 밀면은 다시 그냥 면폭. 자, 병 세 개 대 졸 두 개. 나쁘지 않잖아요. 잡고. 자, 졸 당기면은 차가 우선 당긴다는 얘기잖아요. 자, 이렇게 가서, 자, 당기면은 잡고요. 잡을게요. 잡고. 차가 잡겠죠. 자, 상이 나가서 차가 들어오면 차달라. 자, 졸병대. 잡고. 자, 졸을 당기면은 마가 가운데로 오는 거 아니죠. 마가 이렇게 와야죠, 이렇게. 이렇게 와서 상이 들어오면요, 상사대 하는 거예요, 상사대. 상사대 하면 되지. 마가 가운데로 오지 않는 이유는 상이 나가기 위해서. 뭐죠? 밀면. 밀면 뭐죠, 밀면? 상이 이렇게 빠지려고 하는 거구나. 아, 상이 이렇게 빠지려고 하는 거네. 뭐죠? 뭐예요, 이거는? 잡으면. 아, 이거 잡으면 뭐예요, 잡으면. 잡았을 때 차가 이렇게 한 칸, 그거네. 대체하죠?
자, 포가 넘어가서 차 달라고 하면 상이 빠지겠죠. 그때 상이 들어가면은 포로 막아버리나? 일단은 이 자리가 너무 좋은 자리라 가지고요. 자, 상이 이렇게 빠질 것 같아, 빠질 것 같아. 느낌이. 느낌이 그런데. 아니에요. 아니면은 돌이 죽는데. 아, 포를 달라고 해야 돼. 졸 달라고 해야 돼, 이거. 고민되네. 자, 졸 달라고 하고 차가 도망갔을 때 차가 잡고 포가 말을 잡고 상 잡고 뭐 그렇게 둘 수도 있고, 아니면은 요렇게 가서 포가 말을 잡고 잡고, 아, 이 자리 외통수니까. <clears throat> 아이, 졸 잡고 와요, 졸 잡고. 욕심내지 말고요. 졸이나 하나 잡죠, 졸이나. 잡고. 이 자리요? 자, 포가 말을 잡진 않겠죠? 설마. 상이 왜 빠졌지? <laughs> 미치겠네. 자, 이제는 요렇게 가서 양포를 못 쓰게 만들어 놓고요. 지금 포가 움직이면은 차단거리 외통수죠. 양포를 못 쓰게 만들어 놓고. 자, 상 달라. 자, 마가상 잡을 수 있어요. 마가상을 잡고, 마가 잡았을 때 차가 잡고, 잡았을 때 포가 있으니까 잡을 수는 있어요. 차가 빠진 거는 여기 뭐 눌러놓겠다 그런 얘기인가요?
자, 살을 넣으면은 상에 들어가니까 안 되고, 자, 뭐 잡을 수 없잖아요. 잡을 수 없는 거고. 자, 사달라. 지금 상한테 차가 걸려 있어가지고 이 차를 살려야 되는데, 자, 빠져보죠.
십 초 남았습니다.
장군을 한번 부리겠다는 얘기 같은데, 장군을 부리겠다.
십 초 남았습니다.
자, 상달라. 야, 이건 <laughs>
십 초 남았습니다.
상이 왜 들어왔죠?
십 초 남았습니다.
자, 포 달라고 하고, 포가 면포로 넘어올 수 없고요. 파로 받든지 마로 받든지 해야 되는데, 자르면은 눌러야지, 이거는. 자, 이건 에너지 없어요. 눌러야지. 자, 상이 움직이든 여기 있는 마가 움직이든 장기 끝나버리는 거니까. 아, 이걸 잡겠다. 잡겠다는 얘기구나.
십 초 남았습니다.
지금 차가 이 마를 잡겠다는 얘기잖아요, 지금. 살려보죠. 자, 이러면은 끝났죠.
장군! 자, 마가 움직여야죠, 마가. 마가 움직이면은 이렇게 장군 부리면 외통수죠. 자, 양귀마네요. 야, 이번에 양귀마로 기권하려고 하다가 상대가 양귀마길래 양귀마를 좀 즐겨 드시나 싶어서 한수 해볼게요. 자, 지금 면포 해야겠죠. 상대도 마가 나올 타이밍인데 어느 쪽 마가 나올까요, 상대가? 그쵸, 마 잘 나왔네요. 자, 장군. 자, 포로 받겠죠. 마 진출하고. 자, 병 밀어서 상한테 노출되어 있는 병을 살려야죠. 자, 지금은요, 포가조를 잡으면은 차가 이렇게 왔을 때 포가 넘어올 수 있는데 잡아도 되는 것 같은데? <laughs> 잡, 잡으면, 잡으면 어때? 잡으면 넘어올 수 있잖아. 아이, 잡자, 잡자. 못 참겠다. 잡자, 잡자. 자, 여기 있는 병을 민 이유가 여기 돌 잡으려고 하는 거예요. 돌 잡으려고. 상한테 노출되어 있는 것도 맞긴 맞는데 병을 밀어서 차가 이렇게 오면은 포가 돌아오려고 하는 거거든요. 이거 밀어버리죠, 이거는. 이러면은 상대 망한 거예요, 이거는. 이거는 초반 형태가 그냥 망한 거죠, 이거는. 돌이킬 수 없어요. 한나라 포는 이 자리에서 돌아오지도 않죠. 돌아올 필요도 없고요. 상멱을 딱 막아놓은 거라서 지금 너무 좋았잖아요. 지금 너무 좋아요, 지금 형태가. 포가 이 자리에 있는 게. 아, 뭐야. 잡아, 잡아버린다고, 이거를. 잡으려고 하네. 이거 잡으려고 하네? 야, 이거 잡아버릴 것 같아요. 느낌이. 아니에요. 이렇게 하고 잡겠다. 잡고. 자, 이건 안 죽죠? 포 안 죽어요. 자, 차달라고 하고.
자, 장군 부리면은 궁 내리면 되고. 자, 지금은 별 문제 없죠? 나중에 상이 병 하나 때리면서 이렇게 당기면은 포가 죽긴 하는데 좋아요. 차 잡았잖아요, 쟤는. 차 잡았으니까. 자, 멍군. 자, 이렇게 당기려고 하는 거죠, 지금. 당기려고 하는 건데. 자, 상사대는 하고, 돌 당기면은 포로 돌 잡고. 자, 이거는 마포대. 자, 사 넣으면 되죠. 잡고. 아, 중포. 중포 안 좋을 텐데. 중포 지금, 중포하고 그럴 때가 아닌데. 자, 중포를 하면요, 면이 너무 약해져서 중반전 전투에는 중포가 안 좋아요. 초반전에는 괜찮은데 중반전부터는 중포가 좀 안 좋죠. 아, 아, 이거, 야, 큰일 났네. 상이 하나 죽어버렸네. 상이 하나 죽었어, 죽었어. 큰일 났다. 아, 큰일 났네, 큰일 났어. 아, 다시 와야 된다. 또 눌러버리나? 또 눌러버리는구나, 또. 아, 그러네. 상 또 죽었네. 아, 이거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상 또 죽었다, 또 죽었어. 자, 면포 달라고 하고. 이거 안궁이 안 된 상태이기 때문에 면이 너무 약해가지고 상대가 지금 공격을 부지런히 하고 있긴 있는데 큰 효과가 없죠, 지금. 효과가 없어요. 자, 이렇게 가서 차 달라고 하면은 차가 올라서면 되고, 다음 수 병려는 수가 아프죠. 외통수니까.
그쵸? 일단 올라서면 되죠. 자, 이 자리 올 시간이 없어요. 자, 멍군. 자, 마무리죠, 마무리. 수고하셨고요.